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등식과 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부등식과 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요거는 이제 일 학년 때 고등수학 상에서 배운 이 차 관-, 이 차 부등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에서 확장시킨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함수 에프엑스랑 어떤 함수 지엑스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함수 y는 에프엑스가 y는 지엑스보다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범위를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빨간색 범위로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빨간색 범위에 이 해당하는 이 식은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클 때의 해와 똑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해로서 나오는 알파부터 베타 사이 x, 그리고 x가 베타보다 클 때가 실제로 y는 에프엑스가 y는 지엑스보다 위에 있을 때다라는 거죠. 반대로 y는 에프엑스가 y는 지엑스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이 경우는 여기는 파란색의 범위로서 x가 알파보다 작거나 또는 베타부터 감마 사이에 있을 때의 답으로 나오게 된다. 요 관계를 우리는 부등식과 함수의 관계라고 불러줘요. 바로 이전 시간에 배웠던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랑 이제 거의 유사한데 방정식이냐 부등식이냐에 따라 살짝의 차이점을 보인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요 내용도 내용이지만 실전에서 삼, 사 차 부등식을 어떻게 푸느냐, 원래대로라면 이제 뭐 조립제법 같은 거 써서 풀고 막 그렇게 해도 되는데, 요즘 이제 문제들은 조립제법 써서 삼 차, 사 차 부등식 푸는 거 잘 안 나옵니다. 그 예전에 이제 이천십삼 년, 십이 년, 십일 년 이럴 때 나왔던 애예요. 더 이전 교육과정에서도 당연히 나왔고요. 하여튼 그 당시에 나오던 녀석이기 때문에 이젠 안 나오고요. 어쨌거나 요즘 어떻게 나오느냐, 결국에는 제한된 범위에서 성립시키는 삼 차 부등식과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는 사 차 부등식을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해요. 아, 물론 사 차 부등식 쪽에서도 모든 실수 범위 내에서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제한된 범위 내에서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뭐 중요한 점이 이제 여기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 삼, 사 차 부등식의 풀이는 현재의 풀이의 가장 큰 특성이 뭐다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요. 어떤 f의 맥시멈 또는 미니멈, 그러니까 여기는 이 맥시멈 또는 미니멈이 k보다, 맥시멈 같은 경우는 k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나온다. 또는 그 f의 미니멈 같은 경우는 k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나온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이제 문제를 출제한다는 거예요. 삼 차 함수부터 보면은 결국 제한된 범위를 주는 이유가, 여기는 예시를 볼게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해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일이 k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k의 범위는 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래프를 보시면은 여기는 요 점선의 그래프 부분이 원래대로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천장을 뚫고 나가는 이제 무한히 나가는 개념이라서요. 이쪽 부분을 배제해주기 위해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서 순수하게 최대값을 갖는 그래프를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 미분해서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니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온 거에서 여기에 최대값에 해당하는 일이라는 값이 k보다 크거나 같아야만이 여기 있는 이 식이 성립하지 않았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삼 차에서 이제 제가 예시를 들었는데 여기는 이런 함수의 최대값이 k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그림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의미하려고 요 말을 쓴 거예요. 또 다른 경우인 f의 미니멈이 k보다 크거나 같다인 이 경우도 볼게요. 사 차 부등식 쪽인데 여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나오죠. 다시 말하자면 이거 제한된 범위로 준다고 해서 뭐 크게 틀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다만 모든 실수에서 줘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뿐입니다. 어쨌거나 모든 실수 x에 대해 이 사 차 방정식, 아, 이 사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해달라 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얘를 에프엑스로 두고 미분해서 해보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한치를 가져서 이런 모양으로 함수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보다 y는 k가 아래쪽에 존재해야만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이걸 다르게 보면은 에프엑스의 미니멈, 최소값인 여기는 마이너스 이보다 k가 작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답으로 나오는 것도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겠죠. 따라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삼 차 부등식이든 사 차 부등식이든 이러한 직접적인 최대값, 직접적인 최소값을 구하는 것을 바탕으로 거기보다 직선 y는 k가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를 따지면서 결국 제한된 범위 내의 모든 실수냐 아니면은 정말 말 그대로 모든 실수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그 범위에 해당하는 모든 실수에 성립하는 부등식 문제로 나오더라라는 거는 바뀌지 않는 사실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삼, 사 차 부등식이라고 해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고요. 우리 앞에서 그래프 그리는 거 배웠잖아요. 그래프 그리는 법만 알면은 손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이상 여기까지 해서 부등식과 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배우면서 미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